이렇게 전체로 누르는 게 아니라 이거를 등이 아닌 어깨로 표현하면 더 쉬워져요. 자, 봐봐. 선생님들이 여기를 할 때 여기를 이렇게 면으로 눌러요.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압이 그렇게 세지 않으니까 압력으로만 해도 느낌은 전달이 돼요. 그지? 느낌이 전달이 돼. 그죠?
네.
근데 요 정도는 자, 원래대로라면 요렇게 놓고 내가 쓰고자 하는 면을 그래도 팔만 던져도 요렇게 툭, 툭 요렇게만 해도 더 셌을걸? 느낌.
더.
응? 이해가 되세요? 그 면에 내가 면에 면으로 부딪히지 마시고 내가 쓰고자 하는 부위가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야죠. 이렇게 들어가야죠. 여기서 툭, 툭 던져줘야지. 근육 안으로 쑥 들어가줘야 된다고. 이해되세요?
네.
이해되세요? 자, 안 돼도 몸으로 다 하면 됩니다. 어, 안 될 건 없어요. 이해되셨죠? 자, 이렇게 보세요. 와서 각도 일 번, 일 번. 자, 힘 빼고 대세요. 됐나요? 이 번, 몸 오세요. 됐나요? 삼 번 던지세요. 팔을 쭉 던지세요. 내 몸이, 근데 이걸 할 때 주의사항 봐봐. 몸이 여기까지 왔어? 이거 다 못 던진 거야. 버틴 거예요, 이거. 이해됐어요? 던지려면 내 몸은 뒤에 있어야 돼, 항상. 뒤에 있으면서 뒤에서 이 팔의 위에서 나를 밀어줘야 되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. 응? 이렇게. 근데, 자, 여기서 제일 선생님들이 잘 하는 동작이 뭐냐면 팔 따로 몸 따로. 얘는 얘대로 버텨, 몸은 몸대로. 아, 자, 이거 잘해. 이거 진짜 잘하세요. 어. 이게 지금 팔 따로 몸 따로. 동작이 틀리잖아. 일치되는 게 없어. 자, 여기서 그러면 선생님들이 연습할 때 뭘 해야 되냐면, 자, 팔 여기까지 와서 내가 이걸 누르면서, 아, 이거 누를 때 몸도 같이 한번 이렇게. 음, 요 동작이 제일 중요한 거야. 내가 이거 누를 때, 이 팔을 던지려고 할 때 몸도 뒤에서 툭 같이 밀어야지. 뭔가 지금 팔이 같이 갔잖아, 지금은. 그죠? 이렇게 같이 갔잖아. 맞아요? 같이 갔잖아. 그지? 근데 대놓고, 이건 대놓고 몸은 몸. 이건 따로잖아, 지금. 틀리잖아. 이걸 빨리 파악하셔야 돼. 이해되셨어요?
네.
자, 요 동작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저기.